저는 원래 웜 톤이에요. 그래서 이런 코발트 색깔 정말 안 받거든요. 근데 의외로 괜찮더라고요. 옐로우가 또 촌스럽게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유니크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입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렇게 아방한 느낌이거든요. 이게 또 귀여움에 한몫을 해요. 흰 색깔 아니면은 그런 밝은 색깔 플리스 치마 안에 입으셔도 오, 되게 괜찮아요. 느낌 괜찮다. 제가 키가 백오십팔이에요. 아, 뜬금포 키 공개. <laughs> 백오십팔인데 기장감이 딱 요 정도. 어디까지 오냐면 엉덩이 다 가려요. 엉덩이 아랫부분까지. 키가 저랑 비슷하시면은 이런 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밑에 라인도 약간 잡혀있잖아. 이렇게 막 일자로 이렇게 막 벙벙하게 떨어지고 막 벌벌 날리고 그런 거 없이.